인천시가 관내 CNG 버스에 대한 일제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제20회 나라꽃 무궁화 인천축제가 인천대공원 꽃전시관에서 개최 중입니다. 인천시가 내년도 지방채 발행 규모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8월 20일 민트TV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최근 서울에서 발생한 버스 폭발 사고와 관련해 시민들의 불안감이 증가하고 있는 가운데 인천시가 관내에서 시내버스로 운행되고 있는 압축 천연가스버스, 즉 CNG 버스에 대한 일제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배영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인천시가 관내에서 시내버스로 운행 중인 압축천연가스버스, 즉 CNG버스의 일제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시는 이달 말까지 각 시군구와 한국가스안전공사, 교통안전공단 등과 합동으로 지난 13일부터 CNG버스와 충전소에 대한 일제점검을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최근 서울 행당동에서 CNG버스 폭발 사고가 발생함에 따라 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의 불안감 해소 및 안전 강화 차원에서 진행되는 것입니다. 현재 관내에서 시내버스로 쓰이고 있는 CNG버스 총 2,184대가 모두 점검 대상에 포함되며 세부적인 점검 내용은 충전 시 가스 누출 여부 확인과 환기구 확보 여부 등입니다. 또한 시는 서울에서 발생한 사고 차량과 같은 시기인 2001년에 제작된 시내버스 2대에 대해 정확한 사고 원인이 밝혀질 때까지 운행을 중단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우리 시에서도 한 2184대에 대해서 일제점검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시 같은 경우에는 2001년도 산이 2대뿐이 없기 때문에 일단 운행 정지를 시켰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민들이 불편하는데 커다란 문제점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 시는 관내 시내버스 운전자에 대해서도 가스 안전교육을 이수하도록 지시해 운전자의 가스 안전관리 능력을 키우기로 했습니다. 민트TV 뉴스 배영수입니다.
인천대공원 꽃전시관에서 나라꽃 무궁화 인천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무궁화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는 이번 축제에는 가지각색의 무궁화 2000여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입니다.
나라꽃 무궁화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인천대공원에서 펼쳐지고 있는 나라꽃 무궁화 인천축제에는 인천시와 국립산림과학원에서 출품한 가지각색의 무궁화가 매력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번 축제는 도시에 핀 무궁화라는 주제로 다채로운 무궁화 분화와 분재 2000여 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축제에 출품된 무궁화들은 나무와 꽃 모양이 아름답고 우수한 품종들로 연분홍빛 무궁화를 비롯해 다양한 빛깔을 뽐내는 무궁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저희가 무궁화꽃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꽃이긴 하지만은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없어서 많이 아쉬웠던 점이 있었는데 여기 와 보니까 무궁화의 종류도 정말 많았었고요. 그리고 또 무궁화가 저희 꽃잎을 가지고서 잠깐 제가 차를 마셨었는데 그 맛도 너무 좋아서 그러니까 무궁화 꽃잎이 이렇게 차로도 쓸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정말 많은 걸 알게 되었습니다.
시는 이번 나라꽃 무궁화 인천축제가 녹색도시 인천의 위상을 높일 뿐만 아니라 나라 사랑과 겨레 사랑을 일깨우는 산교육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화사하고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는 무궁화의 향연은 오는 22일까지 인천대공원 꽃전시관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민트TV 뉴스 조윤주입니다.
송영길 시장 취임 이후 시민들은 인천시가 떠안고 있는 부채를 어떤 방법으로 탕감할 것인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에 인천시는 내년도 지방채 발행을 줄여 재정 안정화를 꾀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인천시는 재정 안정화 전략에 따라 내년도 지방채 발행 규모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시는 최근 내년도 지방채 발행 사업 수요 조사를 통해 발행 한도액인 2,037억 원의 규모의 지방채를 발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올해 발행하는 2,900억 원의 약 30% 선인 863억 원이 줄어든 것으로 행정안전부가 전국 지방자치단체에 대해 재정 안정화 원칙을 적용한 데 따른 것입니다. 시는 이에 따라 재정 수입의 부족을 극복하기 위해 지방채 발행 및 신규 사업 등을 억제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아시아 경기 대회를 위한 한도 예외적 사업 역시 올해 발행한 3,500억 원보다 규모를 줄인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한도 예외적 사업으로 발행하는 지방채 규모가 줄어들 경우 기반시설 조성 사업 등의 차질을 없애기 위해 국비 확보에 총력을 다할 계획입니다. 한편 시는 오는 10월 말까지 행안부로부터 지방채 발행 승인을 받고 12월에는 시의회의 의결 및 예산 반영을 통해 지방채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지방채가 발행되면 중소기업 지원과 주민복지 등 대시민 사업에 적극적인 투자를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SK와이번스가 인천 연고팀 최다 관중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지난 17일 문학야구장에서 열린 SK와 롯데의 경기에 15만 205명의 관중이 입장해 누적 관중 84만 3,186명을 기록하며 종전 한 시즌 최다 관중 수였던 2009년에 84만 1,270명을 시즌 중에 넘었습니다. 구단 측은 향후 90만 관중 돌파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공항에 연말까지 4개의 외국 항공사가 신규 취항합니다. 국토해양부에 따르면 인도 국영항공사인 에어인디아가 홍콩을 경유하는 인천과 델리 노선에 취항했으며 말레이시아 에어아시아X와 아랍에미레이트 에티하드 항공, 태국 오리엔트 항공이 각각 올해 안으로 노선을 개설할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인천공항에는 향후 전 세계 170개 도시와 노선이 연결됩니다. 왕진민 중국 산동성 부성장을 비롯한 산동성 대표단 23명이 지난 18일 인천을 방문해 인천항 내항과 아암 물류단지를 시찰하고 송영길 시장을 예방했습니다. 방문단과 만난 자리에서 송 시장은 한중 복합 운송체제의 조속한 가시화 및 양도시가 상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 물류 등 다양한 분야에서 긴밀한 협조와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8월 20일 민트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